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집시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양세은이라고 합니다. 제가 연애에서 영감을 많이 받는 편인데 그 순간의 찰나의 감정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길게 담아낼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그림으로 풀어내게 되었습니다. 밑그림이랑 밑작업 등은 거의 다 수작업으로 진행을 하고 이제 그것을 채색을 한다거나 아니면 후반 작업, 후반 작업이라 하면 편집이나 아니면 좀 더 레이아웃의 재배치 등등을 할 때, 그럴 때 이제 디지털 장비로 후작업을 하게 되는데, 악기나 휴대하면서 그렸던 저의 밑그림들을 바로 컴퓨터에 연결하면 그게 디지털화돼서 뿅 하고 나와요. 그래서 그것을 또 제가 쉽게 후반 작업까지 마칠 수가 있어서 되게 편하고 좋았어요. 수작업을 하게 돼도 결국은 화면으로 디지털화해서 클라이언트에게 전송을 하거나 아니면 에스엔에스에 노출을 하게 될 때는 디지털로 변환을 해야 되는데, 그 과정에 있어서 그림을 좀 더 더 그림답고 더 아름답게 포장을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해야 할까요? 그래서 페이퍼 에디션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